유학생들의 최신 뉴스, 유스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우리의 일상에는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외국에 있는 우리 한국인 유학생들의 일상에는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중국 하얼빈에 있는 김제이 특파원이 보도했습니다.
중국 하얼빈에 있는 하얼빈 공대의 모습입니다. 학교 밖으로 외출하기 위해서는 학교 사이트를 통해 외출 신청을 해야 합니다. 신청을 하더라도 학교에서의 승인이 허락되지 않으면 얼굴 및 카드 인식이 불가능합니다. 번거로운 점은 외출뿐만이 아닙니다. 굳게 닫힌 대학교 철문 사이로 학생들이 배달 음식을 간신히 받아갑니다. 밤이 되면 철문의 앞은 작은 야시장으로 변합니다. 학생들은 밖으로 나가지 않아도 보다 편안하게 외부 음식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경계를 풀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그래도 조금씩 예전의 일상을 찾아가는 모습이 함께 보이고 있습니다. 전 세계의 코로나 상황이 아직까지도 나아지고 있지 않은 가운데 유학생들이 학교로 언제쯤 돌아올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현재 홍콩에서는 백신 접종을 기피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오히려 주재원들이나 유학생들의 접종 비율이 더 높다고 하는데요. 이에 대해 백신 접종을 마친 한국인 유학생들의 생각을 들어보았습니다. 홍콩 고우아 특파원의 보도입니다.
홍콩은 오월 한 달 동안 해외 유입 사례를 제외 총 네 건의 현지 발생 신규 확진자 수를 기록하며 비교적 안정적인 현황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홍콩 정부는 홍콩 아이디를 소지한 사람이라면 누구나 무료로 백신을 신청할 수 있게 함과 동시에 접종 가능 연령을 만 십육 세로 하향 조정하는 등 시민들에게 백신 접종을 장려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정부는 시노백, 바이오엔텍 화이자, 아스트라제네카를 합쳐 총 이천이백오십만 개의 백신 구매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히며 인구 칠십 퍼센트의 집단 면역이라는 목표 달성을 위해 지속적인 백신 접종 계획들을 추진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이런 정부의 의지와는 달리 홍콩은 지난 오월 이십칠일 기준 접종 완료 인구 비율이 십이 점 육 퍼센트 되지 않았습니다. 이는 홍콩인들, 특히 젊은 층들이 가지고 있는 정부에 대한 불신과 안정성에 대한 불안감을 반영하고 있으며 되려 홍콩에 거주하는 주재원들이나 유학생들의 접종 비율이 상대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홍콩에서 백신을 접종한 한인 유학생들에게서 현지 분위기에 대한 의견을 들어보았습니다.
언제 어디서 어떤 백신을 몇 차까지 받았나요?
완차이에서 백신 일 차까지 맞았고요. 화이자 백신을 오월 사일에 맞았습니다.
저 일 차는 오월 칠 일, 이 차는 오월 이십팔 일에 일 차는 사이잉푸, 이 차는 완차이에서 맞았고요. 바이오엔텍 백신 맞았습니다.
백신 접종을 결심하게 된 계기는 무엇인가요?
백신을 맞을 수 있으면 이제 격리 기간이 줄어들 수 있다는 소식을 듣고 접종을 했습니다.
약간의 심리적인 안정감과 효력을 기대하면서 백신 접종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접종 전 백신의 효력에 대한 불신 또는 걱정은 없었나요?
백신을 맞고 부작용이 많다고 얘기를 들어서 살짝 걱정은 했는데 생각보다는 괜찮았습니다.
딱히 없었던 것 같아요.
백신 접종을 후회하지는 않나요?
후회하지는 않은데 일 차 백신 접종 후에 약간의 미열이랑 무기력함이 있어서 걱정은 했는데 생각보다 잘 이겨냈습니다.
제가 일 차 때는 괜찮았는데 이 차 때 부작용이 조금 심하게 와서 열도 나고 두통도 있고 근육통도 심하고 했는데 그렇다고 후회는 하지 않는 것 같아요.
현재 홍콩인들은 백신 접종을 기피하는 경향이 있다는데 집단 면역을 달성하기 위해선 어떤 노력을 더 기울여야 할까요?
일단 백신을 맞은 사람들의 후기를 알려줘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백신을 맞아도 안전하다는 인식을 어, 보여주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약간 그런 방법을 써도 좋을 것 같아요. 백신 접종을 하면 격리 기간을 줄여준다던가, 음, 다른 나라로의 이동을 허락해준다던가, 네, 그런 식으로.
이렇듯 정부는 낮은 접종률로 인한 백신의 폐기를 방지하기 위해 종업원들의 백신 접종 여부에 따라 식당 및 다중이용시설의 영업시간을 조정하고 백신을 맞은 입국자들 한해서 의무격리 기간을 단축시켜주는 등 사회적 거리두기 정책을 탄력적으로 시행할 계획으로 보입니다. 이상 고우아 특파원이었습니다.
유스에서는 이십사 시간 유학생들의 크고 작은 소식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래 이메일로 제보 부탁드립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유스 김효진이었습니다.